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니까 뉴스가 꽤 많네요. 그래서 아마 영상이 오늘도 만들어서 올릴 게 꽤 되는 것 같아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일보 기사로 일단 시작을 할게요. 너무 올랐나? 9월 강남, 마포, 강북, 중구 아파트 매매 빵. 네, 그리고 배경에는 동방불패 영화의 여주인공, 이게 남자라고 그래야 되나 여자라고 그래야 되나? 남자가 나중에 여자가 됐잖아요. 이 동방불패 그 영화, 진짜 어릴 때도 봤고 나이 먹어서도 보고 지금도 가끔 보면 진짜 재밌어요. 진짜 오래된 영화인데, 임청하. 예. 그래갖고 이 영화 볼 때는 꼭 청하를 마시면서 봐야 돼요. 일반 소주, 막걸리, 맥주 이런 거 안 돼요. 청하 마시세요. 청하. 네, 임청하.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사 볼게요. 일단 중앙일보인데 기자가 뭘 잘 모르고 쓰는 것 같아. 보세요. 너무 올랐나? 9월 강남, 마포, 강북, 중구 아파트 매매 빵. 매매가 하나 없대요. 이거는 기자가 저처럼 매일 아침에 다운받는 사람들은 다 알고, 또 부동산 좀 관심이 좀 어느 정도 실거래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는 매매가 없는 게 아니라 신고가 없는 거죠. 신고가. 매매가 100건이 됐어도 25일, 30일째 꽉 채워서 신고를 하게 되면 그때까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대신에 물량, 여기 보니까는 아실에 따르면 서울 집주인이 아파트를 팔려고 내놓은 물량은 39,784건이었는데 한 달 전과 비교하면 3.8% 늘었다. 이사철 맞아서 매물이 좀 늘고 있다. 지금 전세 매물, 그 다음에 이렇게 좀 <clears throat> 매매 매물이나 전세 매물이 좀 늘고 있는 추세라고 그러더라고요. 전세 수급지수, 그 다음에 매매 수급지수가 꺾였어요. 어저께 KB, 저는 KB를 중요시하니까 우리 댓글 달아주셨는데 그걸 가지고 이따가 아직 아마 국토부 아니 KB나 감정원 데이터를 아직은 다운 못 받을 거예요. 보통 11시, 10시, 12시 요 정도 돼야지 다운을 받아요. 어저께 뉴스에는 나와도 엑셀은 오늘 오전에 이제 다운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직 제가 다운은 안 받았는데 이따 맞춰서 주간 그 지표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댓글도 달아주셨더라고. 제가 어저께 방송에서 그 얘기를 했더니, 그리고 보세요. 8일까지 73건인데 마포, 강북, 중구 등에서는 실거래가 신고가 전혀 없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매매가 빵이라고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사람들이 워낙 TMI, Too much information. 너무 많은 정보이기 때문에 내용을 다 안 보고 제목만 보고도 넘어가거든요. 저도 유튜브도 볼 때요, 거의 내용 안 봐요. 제목만 봐요. 아, 요 유튜버 쇼킹이 뭐라고 제목을 달았구나. 라이트하우스는 뭐라고 달았구나. 아포유는 뭐라고 달았구나. 그러면 안 봐도 비디오야. 그러니까 저는 제목 때문에 그 상승론자, 하락론자, 그 다음에 좌파들, 우파들 전부 유튜브를 구독을 해요. 그래갖고 내용은 거의 안 보고 제목만 쫙 넘기면서 봐요. 그러면 아니, 제목에 다 나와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중앙일보 기자가 강남, 마포, 강북, 중구 아파트 실거래가 신고 전무 이렇게 써야 하는 게 맞지, 상무도 아니고 전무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여기 빵이라고 그러면 사람들은 야 진짜 거래가 하나도 없나 보다 이렇게 오해한다고. 특히 젊은이 2030들이 그래서 더 그 펌프질에 당하는 거라니까. 이 언론 책임이 커요. 나중에 그 뭐 추적 60분이나 뭐 스트레이트나 뭐 이런 데서 뭐 10년 전 그 2021년도에 그 아파트 폭등기 상투 시점에 누가 펌프질을 해서 2030을 그 뭐랄까 패망의 길로 무슨 길? 하여튼간 뭐랄까 금융 노예의 길로 인도했나 그러면서 막 뉴스 나오면 이거는 그래도 약과지. 더 센 기사도 많아요. 자, 요거를 참조해서 보겠습니다. 거래가 없는 게 아니라 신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신고가 줄긴 줄었어. 근데 월초에는 매번 그렇다니까. 지난달도 그렇게 줄었는데 정상 거래로 나중에 보니까 되고, 이번 달도 지금 엄청 줄어갖고 좀 아마 7, 8년 내 최저치 거래가 나올 것 같아. 지금까지 신고된 거 보면. 그렇지만 그렇지가 않다니까. 자, 보겠습니다. 지금 실거래가 이거는 명목 지수고요. 왼쪽은 서울 25개구를 12개 지역으로 묶은 거, 오른쪽은 경기도의 11개 지역. 그러니까 왼쪽은 <clears throat> 400개 단지 55만 세대, 오른쪽은 110개 단지 16만 7천 세대를 제가 각 지역별로 이제 시가총액 상위, 당연히 세대수가 많겠죠. 모아가지고 지수를 만든 거예요. 월 평균 값이에요. 월 종가 아니에요. 월 평균 값이에요. 그 대신 이거는 명목이에요. 물가지수 안 나누고 이 다음번에는 명목 지수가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9월 달은 총 보니까 119건 신고됐어. 55만 세대 중에 119건 신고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신고가 되고 있는 거죠. 열흘도 안 됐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보합으로 나오죠. 이게 탄력이 약화된 게 아니라 신고가 적어서 보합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난달도 그랬어요. 지난달은 그렇지만 지난달이 그 월평균 값이 약간 그 상승폭이 좀 줄어들었네. 7월에 비해서 8월이 약간 줄어들었어요. 왜냐면 작년, 재작년도 7월이 가장 상승률이 높았고 8월 달은 약간 굽었어요. 왜냐면 6월, 7월 달에 양도세, 아니다. 종부세, 하여튼 보유세 6월 1일 기산이니까 4월 달, 5월 달에 안 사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6월 달, 7월 달에 몰아서 사거든요. 그럼 다 사면은 8월 달에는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그 매매 탄력도 줄고 거래도 좀 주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특이하게 매달 줄어. 매달. 작년 같은 경우는 6월달, 7월달 폭발 막 15,000건, 10,000건 됐다가 8월달에 뭐 한 6,000건인가 이렇게 줄었는데 올해는 6월달이고 4월달이고 2월달이고 뭐 지금 9월달이고 구분 없이 똑같이 줄었어. 그러니까는 어느 달이 많다 적다가 의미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왜? 전년 대비하면 다 줄었으니까. 자, 넘어가서 이 다음번 차트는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자, 요거는 예를 들어서 작년이랑 올 초까지는 물가가 별로 이렇게 요동을 안 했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어요. 큰 차이가 없죠? 근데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죠. 여기 최근 한두 달, 두어 달 여기서 확, 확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가던 게 뚝 떨어지죠. 왜냐면 지난달, 이번 달 물가가 많이 올라서 물가를 반영해서 그래요. 결국은 과거 상투 때도 물가를 극복하지 못하면 그게 상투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3월달, 2월달 이때는 그래도 물가를 이기면서 올랐는데 지금 8월달, 9월달은 물가를 지금 겨우 이기고 있다. 겨우. 그랬고 지금 9월달은 지금 마이너스로 막 나오죠. 아직 물가를 못 이겨서 그런 거예요. 이거 참조해서 보시고요. 일단 8월달과 9월달을 확대시켜 보면 위에는 8월달 방금 전에 본 거 막대 그래프예요. 명목지수예요. 밑에는 9월달. 9월달에 그리고 여기 하늘색으로 숫자 있는 거는 거래 건수예요. 보니까 강남구 한 건. 분명히 뉴스에는 빵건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건 8일 기준이야. 8일. 왜냐면 어저께 기사를 썼을 거 아니에요. 저는 오늘 아침에 이걸 다운받았거든. 그러니까 강남구에 하나가 늘었어. 그리고 송파구도 한 건, 서초구도 두 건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좀 9월달 실거래가는. 그렇지만 그 경기도 쪽은 좀 마이너스가 좀 더 신고가 됐네. 이쪽은 명목이지만, 자, 여기서 물가로 나눈 실질지수라면 당연히 상승률이 줄거나 보합이면 마이너스로 나오겠죠. 짠, 요렇게요. 요거는 물가지수를 반영한 건데 월말이 되면 될수록 이게 올라가는데 얘를 끌어올리지 못하면 9월달은 진짜 망하는 거예요. 자, 그걸 참조하시고 지금까지는 지수를 봤다면 이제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거래는 지금 9월달은 아까 보셨잖아요. 119건 됐어요. 119건. 그러니까 서울 전체로는 119건 됐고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119건 됐잖아요. 119건. <clears throat> 이거 다 다른 거랑 착각했네요. 119건 됐는데 지금 7월달, 8월달, 9월달인데 여기 8월달, 9월달에 특이한 현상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영등포, 여기 보시면요. 영등포가 갑자기 34건이야. 다른 데는 다 한 건, 네 건 이런데, 그렇다고 해서 원래 강서구는 원래 거래가 많은 그 구예요. 그 다음에 노원구도 거래가 많은 구예요. 220, 그 대신 근데 얘가 4건밖에 안 됐어. 근데 뭔 빨랐다고 영등포가 34건이냐고. 지난달에 강남구의 추억 생각나세요? 강남구 여기 227건인데 혼자서 서초구 송파구 100건대인데 얘는 혼자 278건이야. 왜? 여기 그 공공임대를 분양 전환한 게 164건인가 포함되어 있죠? 그게 760세대인가. 그런데 작년부터 야금야금 되다가 지난달에 왕창 됐어요. 왜? 작년 19일까지인가 마감한다고 그러니까. 근데 딱 보니까 영등포도 34건 중에 한 30건 정도는 분명히 뭔가 신축이거나 하여튼간 건축이어가지고 통으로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인 게 아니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도 할 겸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보겠습니다. 영등포에 어떤 현상이 있었길래 이 34건에 뭐 야로가 있는지. 자, 그래갖고 제가 국토부 실거래가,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보면은 여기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다운 받겠습니다. 이제 9월 달부터 볼게요. 9월 달. 잠깐만요. 이걸 안 하고 여기를 9월 할게요. 지금 9월 달 걸 보는 거니까. 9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서울시 아파트 매매 전세, 여기 보면 뭐 오피스텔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매매예요. 매매. 그 다음에 시군구는 여기다 영등포구. 아이고, 영등포구. 왜 안 내려가지? 이렇게 영등포구를 다운받아 볼게요. 다운받아 보니까 항상 이렇게 비밀번호 치라고 나오거든요. 스팸을 방지하기 위해서 303 406. 짠. 됐어요. 확인되었어요. 자, 그래갖고 이건 제가 오늘 아침에 다운받은 게 이만큼이에요. 지금 이제 새로 다운받은 거예요. 자, 뜹니다. 아, 지금 저쪽으로 떴네. 제가 모니터가 메인 모니터가 6개라서. 자, 이렇게 더 보니까 G벨리소홈 이란 게 있고, 그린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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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나래. 뭐야? 다 그린나래야. 즉, 영등포에 5건 빼고는 다 그린나래예요. 그린나래 있죠? 그린나래. 자, 그린나래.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들 공부 제가 이런 걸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나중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운받아보고 그린나래가 있었다. 그러면 궁금하잖아요. 그린나래. 그러면 여기 주소를 가가지고 한번 카피를 떠가지고 저기 맵에서 한번 볼게요. 맵에서 여기서 여기 있네요. 카카오 맵에 들어가서 이제 주소를 카피 뜬 걸 붙였어요. 그래갖고 이제 탁 쳤습니다. 그러니까 영등포구 도신로 71-1 여기가 신길동인가? 여기 볼게요. 도림동이네. 도림동. 동으로는 도림동이에요. 신길동 아니고 신도림역 옆에네요. 여기 여의도 가기 전에, 여의도 가기 전에 구로구에서 여의도로 쫙 진입할 때 신도림역에서는데 여기인데 쫙 한번 보자고요. 어떤 게 여기에 주소가 근데 무슨 창고 공장 같잖아요. 뭐 보니까 옆에 신형 목재, 그다음에 무슨 자동차 정비업소, 그다음에 홈플러스도 있네. 홈플러스 옆에 있고요. 하여튼 그래요. 그러니까 이 도림동 이쪽에 약간 철공소나 이쪽이 쭉 있더라고. 여긴데 보니까 여기는 목재 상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제가 볼 때는 여기에 무슨 목재 상사나 무슨 창고나 철공소나 이런 큰 데를 부셔가지고 아마 한 30세대 정도 되는 나홀로 아파트를 졌을 거야. 자, 그러면 이거는 언제 거냐면 보세요. 2008년도. 2008년도부터 있던 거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2012년도, 아니요, 2011년도 그 또 있어. 2012년도는 지도가 없고요. 2013년도 그대로 있어. 2014년도 지도가 없어. 2015년도 그대로 있어. 2016년도 아직도 있어. 2017년도 지도가 없어. 2018년도 그대로 있어. 뭐 없어. 다 그대로야. 2018년도까지 이대로 있었다는 얘기는 2019년이나 2020년도에 잽싸게 건축한 거죠. 나홀로 아파트 뭐 30세대 되는 거 금방 짓잖아요. 꼭 연립 다세대 같은 그런 건물일 거야. 자, 그러면은 뭘 알 수 있냐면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요. 도로뷰, road view를 본 다음에 여기를 딱 클릭을 할게요. 여기를 딱 클릭할게요. 딱 클릭하면은 짠! 야! 여기 보니까 그린나래. 반갑죠? 야, 신기하죠? 안전제일 있고 그린나래. 와, 이거 건물 몇 층짜리예요? 1, 2, 3, 4, 5, 6, 7, 8. 8층인데 1층 필로티 포함해서 9층이네. 그러니까 8층 세대인데 조금 보니까 여기 보니까 보세요. 목재 있잖아요. 목재 지도에 있네. 그러니까 뒤까지 뒤로 길쭉하네. 그러니까 아까 있던 앞에는 좁은데 뒤로 길쭉한 철공소나 무슨 뭐 목재사나 이런 걸 갖다 재개발한 거죠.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고 재개발. 그러니까 이게 몰라. 지금 그 아까 34세대였죠. 이제 다 봤죠? 이거. 야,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은 재밌어요. 이렇게 제가 흥신소 출신이잖아요. 그 불륜 조사하고 막 뒷조사해갖고 사진 찍어가지고 한 장당 30만 원 받고 네, 그런 거 하거든요. 아르바이트로. 진짜 또 진짜인 줄 안다 또. 아, 여하튼 재밌죠? 이런 거 그러면서 부동산 공부하는 게 되는 거예요. 저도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냥 부동산 공부하다가 그냥 그 주식이랑 좀 비슷한 게 있고 엑셀 다운받고 이런 게 재밌어서 하는 건데, 자, 이거를 보니까 여기서 34건이 혼자 갑툭튀 나왔잖아요. 갑툭튀. 누나가 거기서 왜 나와? 근데 아까 5건 빼고 나머지 다 그린나라였죠? 그러니까 이거는 29세대짜리 그 뭐 이것도 아파트죠. 공동주택인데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포함됐지. 근데 이게 법인이 법인한테 판 건지, 예를 들어서 건축주가 임대사업자 그 뭐 중소 규모로 하는 개인 임대사업자 한두 채 막 임대사업자 등록하는 거 말고 막 기업형으로 하는 임대사업자한테 판 건지, 아니면 개인한테 분양을 쫙 해가지고 29명한테 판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반적인 그 아파트 매매 거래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다시요.
그러면은 이 119건 중에 29건을 빼면 90건이네. 90건. 실제로 서울 전체는 90건이에요. 이런 거를 과대계상, 윤계상. 자, 넘어갑니다. 이걸 때문에 시간 너무 많이 뺏겼네. 자, 시뮬레이션 하면 60일간의 취약 기간 중에 각 아파트별로는 60일 안에 신고를 해야 되지만 월초에는 신고 안 한다니까. 생각해보세요. 9월 1일 날 한 건 신고됐어. 근데 실제로 9월 1일 날 한 건 거래가 됐을까? 서너 건 됐어도 뭐 보름 있다 신고할 수도 있고 20일 있다 신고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신고 기준이기 때문에 신고를 이런 식으로 추이를 하면 마지막에는 어느 정도 신고가 될까라는 거 시뮬레이션 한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시뮬레이션 한 거 봤더니 8월달 3016건 거래가 신고가 됐어요. 근데 7월달, 6월달, 5월달 과거에도 39일 동안 이 정도 신고됐을 때 이 정도 최종적인 결과가 나오더라라는 시뮬레이션. 쉰발 제시 언니. 그러니까 4,300건 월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와요 지금. 근데 이게 늘지 진짜 4,300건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3,016건 됐는데 8월달 여기서 168건 빼야 되죠? 그거 저기 자곡동 그 공공임대를 분양전환한 거, 그게 이게 그래서 과대계상 윤계상이라는 게 제가 그 얘기한 거예요. 이 119건도 실제로는 여기서 29건 빼야 되죠? 그런데 어쨌든 시뮬레이션 하면 4,500건이 나와. 어휴, 꽤 많이 나오네. 왜? 월초부터 신고됐거든. 지난달에 그 자곡동 과대계상, 윤계상은 여러 날 나눠서 신고가 됐거든요. 이거는 월초에 그냥 왕창 신고됐잖아. 그러니까는 과대계상이 더 큰 거예요. 자, 요 정도까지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6년 동안의 평균, 연중 거래 평균. 근데 올해, 과거에는 6, 7월 달에 확 됐다가 또 확 줄었다 이랬는데 올해는 그런 굴곡이 없어. 볼륨이 없어. 볼륨이 맨날 4,000건에서 5,000건 사이야. 왜? 어느 특정한 데에 왕창 몰려서 거래가 안 되고 평평하게 어쨌든 예년보다는 확 줄었다. 넘어갈게요. 전세 거래도 그냥 넘어갈게요. 뭐 특별한 변동이 없어요. 자, 이거는 2000년 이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기 매매 거래 대금 재류에, 그다음에 이거는 빌라 연립 단독까지 같이 보라는 거. 그다음에 이게 진짜로 매매 거래 건수인데 전세 거래 건수도 같이 있어요. 매일 똑같은 거 올리니까 데이터가 조금 조금씩 변하더라도 필요하신 분 최신 데이터 다운받으시라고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놓을게요. 원본 파일로 올려놓을게요. 자, 이거는 그 연중 거래 흐름을 확실하게 또 연초 연말 이렇게 봐갖고는 언제가 연초고 언제가 연말인지 잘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대시켜서 5,000건을 기준선으로 잡아가지고 5,000건 미만이 됐으니까 극도로 거래가 없다.
예를 들어서 바로 위에 있는 2016년, 15년 보면은 뻑하면 10,000건, 13,000건인데 이거 5,000건 밑에가 없었어. 근데 지금은 5,000건 위에가 없어. 그만큼 거래가 줄고 지금 16개월째, 15개월째 상승 중인데 되게 약하다. 그리고 마지막 달은 물가를 미리 선반영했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시작을 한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건 주간 보조지표 일주일 동안 안 변했어요. 자, 오늘 데이터 다운받아갖고 한 다음에 이따 오후에 방송할 텐데 오늘 뉴스거리가 많아가지고 방송이 꽤 여러 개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제일 주안점이 뭐였죠? KB에 요거였죠? 요거. 아, 이거 이 전걸 봐야겠네. 이거. 아, 이게 빠졌네. 잠깐만요. 이거 뭐 하나가 빠졌네. 이게 내가 하나 캡처를 안 했네요. 이게 4년짜리 있었잖아요. 이건 10년짜리잖아요. 4년짜리는 숫자까지 다 나오는데 그걸 제가 캡처할 때 이 프린트 스크린을 키보드를 깜빡한 것 같아. 어쨌든 지금 제일 키보드는 이게 그 보조지표의 주안점은 저는 이거에 빨간 거예요. 빨간 거. 2주 연속 하락한 거. 어저께 방송했었죠? 이게 <clears throat> KB에서 제공하는 매수 우위 지수인데 이게 이번 주 또 꺾였대. 전 이거 제일 중요시하거든요. 지수는 올라도 왜? 지수는 호가 지수란 말이에요. 호가 지수. 이따가 제목을 아가리 효과라고 그럴까? 아가리 효과? 아가리 효과는 1억, 2억 막 뻥튀기 해놓고서 기분 좋아갖고 정신 승리하고 있다니까. 실제로 10억에 마지막 최종 신고가 됐는데 막 12억에 올려놓고서 막 마치 이 집이 2억이 올라 있는 것처럼 기분 좋은데 누가 갑자기 또 13억에 딱 올려. 그러면 기분이 더 좋은 거야 막. 그런 거 아가리 효과란 말이야. 팔리든 안 팔리든 안 팔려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실제로 실거래가가 떨어지기 시작해도 호가는 안 내려요. 왜? 정신승리할 건데 아가리 효과는 부담 없잖아요. 안 팔려도 말고 어차피 5년 10년 계속 살 거였는데 뭐. 근데 기분은 좋거든. 자, 그 다음 이거는 10년짜리, 20년짜리 2000년 이후부터 보조지표. 이따가 오후에 요 방송까지 제가 자세히 할게요. 지금까지 1데이터의 시가총액 지수였다면 이거는 월데이터 월평균 값인데 지금 7월달에 상승률이 약해졌고, 아니 8월달에 9월달에는 그 마이너스가 된 거는 물가를 미리 0.63, 0.6%를 63%를 60%를 미리 선반영. 8월달 0.63은 이미 발표한 거예요. 확정된 거예요. 이것도 0.58이었던 시뮬레이션 값이 0.63으로 올라갔죠? 그러면 이번 9월달도 0.60이라는 시뮬레이션 값이 실제로 10월 1일, 2일 날 통계청에서 발표하면 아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얘를 더 끌어내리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2년 전 동월비가 좀 제일 우리 주안점이에요. 지금 한 달, 두 달, 그러니까 1, 2, 3, 4, 5, 5개월째 상승률이 축소되고 있어요. 2년 전에, 그러니까 2년 전에 이렇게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던 이 막대 그래프 보세요. 상승률이 3.9% 이래. 작년에는 4.46% 이래. 근데 지금은 1.6%, 0.8% 이래요. 지금. 그만큼 상승 탄력이 상당히 둔화됐고, 지금 15개월 연속 올랐는데, 여기서 보면 20년, 그러니까 30, 아니, 20년 전인가? 30년 전이네. 30년 전. 30년 전 91년 5월 달에 2년 전 동월비 보조지표가 꺾이고, 그 다음에 여기 20개월 연속 상승한 게 지금 그 지금 상승이 5개월째 꺾이고 그다음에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는 거. 요거 그다음에 거래도 줄고 있죠. 여기도 거래도 줄었고 상승률도 줄었어요. 단 얘랑은 다르다고 그랬죠? 왜? 얘는 빠박 국면이잖아요. 지금 이건 LLL 국면인데 빠박 국면일 때는 보조지표랑 일치를 해요. 얘는 6개월 차이 났어요. 지금 5개월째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빠박한 게 뭐예요? 상승률이 빠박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7%예요. 7%. 지금 우리 0.8%라고 좋아하고 있어 지금. 거래량도요. 이때 16,000건, 15,000건 됐대요. 15,000건. 엄청 폭발했어요. 버블 세븐일 때 막판에는 이게 버블 세븐이 꺾일 때 노동학은 계속 올랐죠? 그걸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요거는 부록으로 91년도 그래프를 상세하게 놓은 거, 이건 2006년도 그래프를 상세하게 놓은 거, 이거는 지금 그래프를 상세하게 놓은 거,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청하 마시고 보는 영화 동방불패. 제가 중국어를 좀 잘하거든요. 제가 중국 발음을 해볼게요. 동방불패를 어떻게 읽으냐면요, 동방불패 이렇게 읽어요. 여러분들 진 땅의 장화, 마른 땅의 운동화. 이거를 중국말로 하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지따 짜와 마따오 또와. 우리 이거 어렸을 때 이거 되게 이걸로 친구들끼리 막 놀고 그랬는데, 야 진짜 우리 이때가 진짜 초등학교 한 1, 2학년 때 아직도 기억이 나. 진짜 짜와 마따오 또와 막 중국말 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좀 썰렁한 아재 개그 했네. 아재 개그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요즘에 좀 실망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아재 개그 뭐랄까 감이 좀 떨어졌다고 그럴까? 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청하 마시면서 동방불패 영화 꼭 보세요. 옛날 동방불패. 여기 우리 언니도 있고, 네. 자, 여기 잘 지켜주세요. 째려보지 말아라. 감사합니다.